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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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오, 으아! 아! 오희희 씨! 오, 오, 아, 예. 어. <름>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전밤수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다크 디셉션. 나저 아, 공포 게임 솔직히 싫어하는데 도와주는 형이 공포 게임 추천하게 돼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디셉어 아, 뭐야 뭔 소리야? 뭐 소리야? 모, 뭐가 돼? Now my face lies in darkness. 어? 내, 내 믿음이 어두마을에 갇혔다고? 오 여자야. Oh, another one. How nice to have some company again. Come over here. Let's have a look 아, at you. you disappoint me, love. You really do. So many fears. So many desires. I... I thought you'd be bigger. Don't look so confused. I know everything you've got hidden in that brain of yours. I know all the terrible things you've done. So many good intentions laid to waste. I could see the regret eating away at your soul. But now your time has come, and here you are to grovel and beg. You can't go back. Only death awaits you there now. I see it in you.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wish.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Shocks <laughs> ticking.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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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시로 아씨 개 깜짝 놀랐네. Monkey, Monkey b u s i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Welcome. Bring back any memories? 아왜왜왜 아침이랑 죽음이에요? 저 싫은데 주, 죽기 싫은데요 저. 야. <laughs> 야 왜? 왜왜 왜? 왜, 왜. <laughs> 어, 아, 저 정말 싫어요. going up 아... 아나 진짜 싫어 아 벌써 땀나고 있어 뭐 바로 앞에 있지 않았겠지? 그렇죠 어 뭐야 뭐야 야, 야 튜토리얼 왜 스킵했어 미안해 미안해 일단 이거 모으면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모아 천천히 모아 당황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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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 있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내가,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나한테 그러지 마, 나한테 그러지 마. 아, 왜. 뒤에서 뭔 소리 들려. 아, 싫어요. 아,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뒤에 서 소리 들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부서부서부서 부서, 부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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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좀만 더 먹어, 좀만 더 먹어, 좀만 더 먹으면 돼. 나이스, I just always thought I'd just arrive. YAAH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Oh. Oh. You've gathered half of the sharks. I'm impressed. I would have thought you would have been shredded by now. 아 정말 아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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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제가 잘요 제가, 제가 열심히 닦게요 열심히 닦게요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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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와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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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얘들아 나 한번만 살려줘 한번만 살려줘 아 진짜 왜그래 내 너네한테 잘못한거 없잖아 야야 야, 미안해 야 여기 소리 난다 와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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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미안해 내가 뭐야 오 애들 스턴와 나이스 나이스 이때 많이 모아 이때 많이 모아 이때 많이 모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 버텼어 잘 버텼어 나이스 아 제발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으아, 야, 으아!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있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친구야. 어우, 씨. 원숭이가 이렇게 무서운 새끼였나? 아, 어, 원숭이 원래 귀엽지 않나? 아, 어, 뭐야, 왜 40개나 남았어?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야, 와우, 와우! 우우! 와, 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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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나 대바대 할 때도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안 하는데. 정말 미안해, 친구야. 이거, 이거, 이것만 보고 빨리 갈게, 나. 야, 야우! 나이스. 나이스. 방금 반응 좋았고, 나이스. 야 와우 쉣아 야야 칼 들고 쫓아지나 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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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서잡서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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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아야오이오 m y g o d 어아 아우 너무 무서워 아 됐다, 이거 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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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다. 야, 잠깐만. 근데 너네 왜내 뒤에 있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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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잖아. 아, 하나만 줘. 야, 와, 아, 야, 얘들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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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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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អ oh. <laughs> oh.